은혜의 강가로. 이 시간에는 순복음 충만교회를 담임하시고 두나미스 미니스트리를 이끄시는 유남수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 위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본토 인구는 800만 명 정도입니다. 현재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과 합하면 대략 1800여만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인구의 0.2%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 많지 않은 인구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놀라운 사실은 역대 노벨상 수상자의 32%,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의 65%, 또 하버드 대학 출신의 30%, 그리고 미국 내의 최고 부자 40명 중 절반, 그들이 모두 유대인이고 세계 최고 부호 중에 30%가 유대인입니다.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친 무수한 학자들과 예술가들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이렇게 적은 수의 민족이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가 과연 뭘까? 세계의 많은 학자들이 유대인들을 연구한 결과 이 유대인들에게는 독특한 세마 교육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이 쉐마라고 하는 말은 들으라 하는 뜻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에 그 말씀이 잘 나타나 있는데 6장 4절부터 이제 9절까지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말씀으로 말씀이 시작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가 쉐마라고 하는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인간 몸의 눈, 코, 귀, 입 등 여러 감각기관 중에 유대인들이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부분이 어딘 줄 아십니까? 바로 귀입니다. 그 이유는 세마, 들으라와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듣는 교육의 중요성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듣는 귀가 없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믿음이 생길 수 없습니다. 우리들의 믿음 역시 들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의 중요성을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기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4장을 보면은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직후에 나타나고 있는 사건 하나가 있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고 또 이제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현장에서 생생하게 경험한 사람들의 흥분 그리고 감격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는 분위기, 광야 생활 중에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처음 보고 그것을 거둘 때의 그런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군중들은 이야, 이런 예수님이시라면 우리들의 식량 문제, 또 사회 문제, 그리고 정치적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왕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도 한 자리씩 얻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벅찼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 상황을 긴급히 수습하십니다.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게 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의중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흥분되고 좋은 분위기를 뒤로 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타고 건너갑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탄 배가 얼마 지나지 않아 바다에서 거친 풍랑을 만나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엄청난 고생을 하였습니다. 낮에 그 엄청난 경험을 하고 밤에 풍랑을 만나 죽을 고생을 하게 하시면은 분명 예수님의 깊은 뜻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환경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혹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의 그 허황된 생각, 잘못된 생각을 떼어버리기 위해 제자들에게 풍랑이 필요했고 고난이 필요했습니다. 고난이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또한 인생이란 벳새다 들판의 기적과 축복 그리고 영광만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바람과 파도와 싸우는 고난의 삶, 곤고한 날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엄청난 유혹을 물리치시기 위해 예수님은 기도를 선택하셨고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제자들을 다 보내신 이후에 이제 예수님은 홀로 남아 기도하셨습니다. 한편 바다 한복판에서는 바람과 파도를 만나 고난당하는 제자들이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마태복음 14장 24절부터 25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신 놀라운 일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바다 위를 왜 걸어오셨는가 하는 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고난당해 힘들어하고 있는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과 함께하며 그 제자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고난의 현장으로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두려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든든한 말씀이고 위로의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늘 영광과 보좌를 다 버리시고 자기를 낮추어 사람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 주님의 음성을 들은 제자 중에 베드로가 소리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주님은 오라 하셨고, 그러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무거운 교훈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물 위를 걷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물 위를 걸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물 위를 걸어오시는 분이 당신이 주님이시라면 이렇게 말한 것이에요. 바람 불고 파도치는 캄캄한 새벽에 형체도 잘 보이지 않아서 유령이라 할 정도이니 예수님을 알아보고 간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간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면 잘 믿을 것 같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잘 믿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뭔가를 보고 물 위를 걷는 것이 아니고 오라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물 위로 담대하게 걸어갔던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5장을 보면은 이제 베드로가 밤새 고생하면서 그물을 던졌는데도 그가 빈 배로 돌아왔을 때가 있었죠. 베드로는 바닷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빈 배를 빌려 강단 삼아 해변에 모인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말씀을 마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고 말씀하세요. 자, 여기에서 베드로 어떤 기적을 봤습니까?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보인 베드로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했어도 잡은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 하시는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지 않습니까? 결과는요, 빈 배가 물고기로 2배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고기를 2배나 잡은 이 사건, 베드로가 무엇을 보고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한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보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75세에 부름받은 아브라함도 보세요. 하나님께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시잖아요. 자, 여기에서 앞으로 보여줄 땅이라고 하셨죠. 앞으로 보여줄 땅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보고 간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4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보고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도 보세요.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죠. 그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준비가 부족했든지 아니면 예상 참석수를 잘못 잡았든지 간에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급한 나머지 예수님의 그 육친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사정을 말하고 도움을 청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해요. 마리아는 그 집 하인들을 불러가지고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 하라고 마리아는 지시합니다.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불러 무슨 말씀을 하실 텐데 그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자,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하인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자 그 말씀대로 하인들은 그 물을 항아리 아기까지 채우죠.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말씀하니까 또 말씀대로 그대로 듣고 이제 갖다 줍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 역시 뭔가를 보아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함으로 일어난 표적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기적은 믿고 순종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 여호수아 2장에 보면 두 명의 정탐꾼과 기생 라합의 얘기가 나와요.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면 여리고를 잘 정탐해서 군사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의 정보는 무용지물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기적적으로 무너뜨리셨어요. 자, 그러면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결과적으로 라합을 구원하기 위함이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람들을 통해서 귀로 들었어요. 출애굽 사건, 홍해를 건넌 사건, 만나를 주어서 백성들을 먹인 사건, 또 요단 동편 땅의 왕들을 멸하신 사건 등을 보지는 않았지만 소문으로 이 귀로 들었습니다. 이 들음을 통해서 라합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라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하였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는 것이에요. 믿음이 크다 칭찬받은 수로보니게 여인 또한 믿음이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마가복음 7장에 보니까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랬어요. 소문을 듣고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긴 거예요. 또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한 여인도 주님께 나와 예수님의 옷자락을 몰래 만짐으로 고침을 받죠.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있는 믿음을 보시고 그의 병을 고쳐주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믿음 어디에서 출발했을까요? 누가복음 5장에 보니까 27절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그랬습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랬어요. 들음에서입니다. 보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듣고 믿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전했을 것입니다. 전하는 자가 있어서 들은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전하는 복된 입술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충만교회를 담임하시고 두나미스 미니스트리를 이끄시는 유남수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기타 자세한 문의는 전화 224-522-9354 또는 847-635-9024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